에녹의 나이는 삼백육십오 세예요. 그런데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니까 몇 살부터 동행했을까요? 육십오 세. 육십오 세 때부터 에녹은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까지 하루도 빼놓지 않고 동행했어요. 날마다 동행했어요. 창세기 나와요. 동행했다는 말이 뭘, 뭘까요? 대화했다, 친교했다, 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다, 이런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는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내 영혼이 다 하나님의 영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상태를 동행이라고 해요. 에녹은 삼백 년 동안 그렇게 했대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 있는 동안에는 사탄이 있을까요? 방해 못. 어둠이 있을까요? 없어요. 저주가 있을까요? 없어요. 질병이 있을까요? 없어요. 슬픔이 있을까요? 절대로 없어요. 이게 동행이에요, 동행. 나는 여러분이 빨래를 하거나 밥을 하거나 뭐 여행을 하거나 어디를 가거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예수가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내가 내 안에, 내가 내 안에 들어가는 먹고 마시는 이런 영적 아름다운 교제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